우주에 흔적을 남기고 싶다면 그 출발부터 달라야 한다. 작은 브랜드가 큰 브랜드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존재감에 집중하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카페 성공 파트너 카페 글빵입니다. 오늘은 마케팅 광고 기획 전문가이자 현재 광고회사 KS아이디어를 운영 중인 이근상 작가의 이것은 작은 브랜드를 위한 책 속에 담긴 인사이트를 가져와서 저의 생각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너무 많았고 저의 생각과 일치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서 지금까지 제가 가졌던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하지만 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읽었을 때 자칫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처음 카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프랜차이즈 카페를 해야 할지 개인 카페를 해야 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프랜차이즈 카페를 시작하면 시스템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운영상 어려움은 없는데 초기 자본금이 많이 들어간다는 부담이 있고요. 개인 카페를 시작하면 초기 자본금을 줄일 수 있는데 막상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원을 통해서 배움을 선택하는 것이죠. 저는 개인 카페를 창업할지 프랜차이즈 카페를 창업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개인 카페 창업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직접 제품을 생산할 의지가 있고 카페를 직접 운영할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경우에 한해서 추천드리고요. 직접 만드는 것도 좀 꺼려하고 카페 운영도 직접 할 생각이 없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창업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개인 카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를 꼽으라면 성장성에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로 성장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로 성장할 수 있는 건 가맹주가 운영하는 카페가 아니라 가맹본부만 성장하는 것입니다. 카페를 창업하시려는 여러분은 돈을 벌어야 하고요. 꾸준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성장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느 시점까지는 꾸준히 성장해야 되고 어느 시점에 이르렀을 때부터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프랜차이즈 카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 카페는 가능하죠.
그런데 대부분 카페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개인 카페가 어떻게 프랜차이즈 카페와 경쟁을 할 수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오늘 그 해답을 이것은 작은 브랜드를 위한 책 속에 담긴 내용에 저의 생각을 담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자 이근상 작가는 브랜드가 성장하는 방식을 소개하는데요. 큰 브랜드는 소비자가 원하는 것의 발견으로 출발해서 그것에 맞는 브랜드를 개발하고 소비자를 설득한다. 그리고 시장의 확장이라는 흐름을 따라 성장해왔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작은 브랜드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의 발견으로 출발해서 그것을 브랜드로 실현하고 소비자 공감을 얻는다. 그리고 브랜드 심화라는 과정을 거치며 존재감 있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작은 브랜드의 출발이 되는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라는 내용은 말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 가지 단계를 수립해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문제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 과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 사업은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작은 브랜드가 성장하기 위한 과정을 성공하는 사업의 3단계에 대입해보면 대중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 무언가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발견한 문제가 일치되어야 하는 거죠. 그게 첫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수강생분들께 창업 컨설팅을 진행해드리면서 얘기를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하나의 그 제품을 만드는 과정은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대중들은 그 제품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게 아니라 대중이 원하는 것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큰 브랜드가 성장하는 것처럼 소비자가 원하는 것의 발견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소비자가 원하는 것의 발견이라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어떤 하나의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카페 창업으로 설명드리면 내가 하고 싶은 건 카페 창업이죠. 카페 창업은 소비자가 원하는 게 아닌 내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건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 걸까요? 바로 소비자 공감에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저자는 마지막으로 우주의 흔적을 남기고 싶다면 그 출발부터 달라야 한다라고 말하며 소비자가 원하는 일을 할 것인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오늘은 이것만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질문에 여러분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셔야 합니다. 다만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 아니라 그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실 수 있어야 하는 거고요. 문제를 파악하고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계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성공하는 사업을 위한 3단계 절차를 정확히 밟아나가는 단계로 여러분의 카페 창업은 반드시 성공의 반열에 오르실 수 있습니다. 성공을 위한 3단계와 작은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방법의 조화로 여러분의 카페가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페글빵이었습니다.